안녕하세요. 오늘은 집에서 꼭 알아야 할 전자제품과 가구 교체 주기와 오래 쓰는 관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한번 사면 오래 쓰고 싶지만 잘못 관리하면 안전과 성능 모두에 문제가 생길 수 있죠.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냉장고 교체 주기 십 년에서 십이 년. 교체 이후 냉각 성능 저하, 전기료 증가, 냉매 누출 가능성. 관리법 여섯 개월마다 뒷면 콘덴서 먼지 청소. 음식물 칠십 퍼센트 이하로 채우기. 문 패킹 변형 시 교체. 세탁기. 교체 주기 팔 년에서 십 년. 교체 이후 세탁통 부식, 베어링 손상, 곰팡이 세제 찌꺼기 축적. 관리법. 한 달에 한 번 통세척 코스 사용. 사용 후 문 열어 건조. 에어컨. 교체 주기 십 년에서 십오 년. 관리법 여름 전후 필터 청소 이 년에서 삼 년마다 전문가 청소, 실외기 주변 환기. 전자레인지. 교체 주기 칠 년에서 십 년. 관리법. 사용 후 내부 수분 제거. 금속 용기 사용 금지. 음식물 튄 자국 즉시 청소. TV. 교체 주기 칠 년에서 십 년. 관리법 먼지 제거 시 부드러운 천 사용, 밝기 명암 조절, 절전 모드 활용. 매트리스. 교체 주기 칠 년에서 십 년. 관리법 방향 위치 교체 세 개월마다. 진공청소기 햇볕 건조, 방수 매트 커버 사용. 화면 TV 먼지 닦기, 매트리스 햇볕에 말리는 장면. 소파. 교체 주기 칠 년에서 십 년. 관리법. 가죽 소파 전용 크림으로 보습. 패브릭 소파 커버 세탁, 직사광선 피하기. 식탁 의자. 교체 주기 십 년 이상. 관리법 테이블 매트 사용, 나사이음새 점검, 원목 오일 코팅. 오래 쓰기 위한 실생활 팁. 정기적인 점검과 청소로 수명 연장. 습기먼지 직사광선 피하기. 사용 후 관리 습관화 문 열어 건조, 내부 청소 등. 소모품 필터, 패킹 교체로 교체 주기 늘리기. 오늘 알려드린 교체 주기와 관리법을 생활 속에서 꾸준히 실천하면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전자제품과 가구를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정기 점검과 청소만으로도 몇 년은 더 수명을 연장할 수 있으니 오늘 당장 관리 습관부터 시작해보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